안녕하세요. 강화 돈대부동산 공인중개사 이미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괜찮은 주택 내외부가 너무 정갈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가격 또한 착한 그런 주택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양사면으로 여행을 나갔다 왔습니다. 주택이 있는 곳까지는 지금 강화대교를 이용하셔가지고 양사 사십팔 번 도로를 타셔도 되는데 해안도로를 타고 가시면 아주 운치 있고 좋아요. 그리고 꼭 드라이브 하는 그런 코스로 가시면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앞에, 어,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주택이 전혀 앞에 막힘이 없이 넓은 평야와 산을 볼 수가 있고, 또 걸어서 잠깐 나가면은 바로 버스 정류장도 있고 넓은 천이 있어서, 어, 낚시하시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매물이에요. 지금 이 건물 토지는 백사십오 평, 그리고 건평은 서른일곱 평으로 이천십육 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건축을 했는데요. 지금 뭐 이천십육 년도 건물이라고 하지만 워낙 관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전혀 연식을 가늠할 수 없게끔 안팎으로 너무 예쁘게 잘 갖고 놓으신 그런 주택입니다. 그 주택이 뭐 반들반들 해가지고 진짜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주택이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이 풍광이, 사계절 이 풍광이 아주 압권인 그런 주택이에요. 제가 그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던 그런 주택인데, 이제 소유자분께서 또 이제 이 주택을 조금 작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작지 않은데도 좀 넓은, 오셔서 사시다 보니까 넓은 텃밭을 갖고 싶으신가 봐요. 그래서 가격도 아주 착한 가격으로 내놓은 그런 매물입니다. 가격이 지금 삼억 오천에 나와 있는데요. 그 동네 시세로 보나 현재 시세를 봤을 때 아주 착한 가격에 나와 있는, 전혀 손볼 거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혀 손볼 거 없는 그런 주택, 지금부터 저랑 여행을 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 되시고요. 중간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매물 찍기 위해서 제가 지금 양사면으로 여행을 나와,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리면 앞이 지금 남향으로 해가지고 워낙에 시원하게 풍광이 아주 쫙 펼쳐져 있는 그런 동네예요. 앞에 보시면은 임야도 아주 능선이 이쁘지만 수로가 크게 보이잖아요. 요 수로를 따라 가지고 트레킹 하듯이 운동도 하시고 또 낚시 좋아하시면 낚시 하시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지금 단지가 형성된 곳이고요. 요 단지에서 살짝 위로 올라오시면은 지금 두 번째 집인데 본토지 지금 백삼십 평에 도로집은 열다섯 평에서 백사십오 평입니다. 집이 안팎으로 너무 예쁘게 잘 갖고 놔가지고요. 손볼 거 하나 없으셔요. 주택은 이천십육 년도에 목구조로 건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팎으로 너무 잘 관리를 해 놓으셔서 제가 이제 보통은 본인 취향에 맞게 고치세요 하는데 고칠 필요 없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 요렇게 해가지고 오시면은 주차 공간 있고요. 또 저쪽 바깥쪽으로 지금 부동산 차가 세워져 있는데 그냥 주차는 보니까 아직까지 터가 있어가지고 주차하시기는 편해요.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요렇게 안쪽으로 진입을 하시면은 그 전에 제가 한 몇 년 전에 한번 여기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집이 워낙 이뻐가지고 제가 감탄을 하면서 요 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새로 오신 분은 너무 또 더 거기다가 플러스 요인까지 해가지고 집을 너무 이쁘게 더 잘 갖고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냥 오셔가지고 실컷 즐기시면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 지금 부동산 사장님이 드론을 날리고 있어서 여기 옆으로 비켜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바깥에서도 설명을 드리고 왔는데 여기는 그냥 풍경이 아니에요. 풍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논뷰에다가 이렇게 능선에 푸릇푸릇한 남향의 햇살 좋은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낚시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 단지, 단지 자체가 나홀로가 아니고 예쁜 집들이 지금 이웃하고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끔 그렇게 건축이 된 곳이고요. 또 단차를 두셔가지고 보니까 잔디 정원하고 텃밭, 그리고 또 위쪽에 이렇게 데크 부분하고 구분을 해 놓으셔가지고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 넓으니까 숨차요. 요렇게 해가지고 앞쪽을 한번 또 다시 보여드려 볼까요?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이렇게 풍광이 넓게 펼쳐져 가지고 너무 예뻐요. 특히나 햇살이 좋은 남향이기 때문에 막힘도 없지만 햇살 부자 주택입니다. 요렇게 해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옆에도 보니까는 지금 나무들 심어 놓으셨고요. 아이고야, 요렇게 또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센스가 있는 분이네. 아주 센스 돋보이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장독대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는 이제 살짝 뭐 소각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요 옆쪽에 지금 어, 창고 보니까는 조립식 창고로 갖다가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타코로 반 정도 해 놓으셨고 또 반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해 놓으셔가지고 집이 투톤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주방, 보조 주방에서 나오는 뒤쪽이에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데크를 해 놓으셔가지고 아주 좋죠. 뒤쪽에서 나오면서 데크 통해서 나오시면 되고요. 이제 난방은 기름 보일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또 기름통이 있는데 기름통도 이렇게 또 깔끔하게 정리 잘 해 놓으셨네. 이 주인장 그 세심한 그런 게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아주 진짜 세심하게 집을 하나 뭐 하나 손볼 거 없어요. 깔끔하게 안팎으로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손볼 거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넓은 데크를 올라왔는데 안팎으로 해가지고 토지 백사십오 평에 건평 지금 서른일곱 평으로 해가지고 아주 관리 잘 된, 안팎으로 관리가 잘 돼서 전혀 손볼 거 없는 요 주택이 삼억 오천에 나와 있어요. 요렇게 하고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전실을 열고 들어가면요, 진짜 바깥이 안팎으로 관리가 잘 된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 전실 지나서 삼 중 도어 열고 들어가시면은요, 일 층이 지금, 어, 이십오 평, 이 층이 열두 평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 층이 방이 하나 지금 욕실, 거실 다 있는데요. 요렇게 해서 안방 상당히 크죠. 그리고 안방에 보면은, 어, 침대 헤드 부분이 또 남다르게 아주 멋스럽게 해놓으셨어요. 요 주택 아주 괜찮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남향으로 해가지고 너무 예쁘죠. 뭐 바깥에서 봐도 안에서 봐도 요렇게 뷰가 앞이 전혀 막힘이 없어가지고 푸르른 녹음 볼 수 있고요. 또 앞에 저렇게 넓은 천이 있잖아요. 넓은 천이 있어가지고, 어, 낚시하기 좋은 그런 곳이고 산책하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 요 옆쪽으로 안방으로 보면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시면은 또 이제 파우더 룸하고 드레스룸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 닫아 놓으면은 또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드레스룸, 파우더 룸 있고요. 요 옆쪽으로 나가 보시면은, 어, 이제 욕실, 욕조가 있는 넓은 욕실입니다. 상당히 넓죠. 욕실이 상당히 넓어요. 아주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이천십육 년도에 목구조인데 뭐 연식이 전혀 느끼, 느껴지지 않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여기 열면은 또 수납 공간, 계단 아래에 이렇게 물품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택은 진짜 너무 관리 잘 되어 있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이렇게 박공지붕이에요.
박공 지붕에 중간중간 저렇게 간접 조명을 넣어가지고 되게 멋스럽죠. 그리고 픽스창도 일자로 넣지 않고 이렇게 이제 조금 차이가 나게 크게 중간 그리고 작게 해놔가지고 되게 분위기 있고 좋아요. 한 폭의 그림들이 보이는 것 같죠. 요렇게 하고 지금 남향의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앞에가 시야가 너무 확 터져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 탁 트인 조망이 진짜 이 집의 압권입니다. 그리고 아트월 있고요. 요렇게 해서 또 이제 주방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리고 창문들을 아주 크게 크게 해놔가지고 채광 너무 좋습니다. 개방감 좋고요. 요렇게 해서 지금 디귿자, 어, 디귿자로 해가지고 상부장은 지금 없어요. 상부장이 없는데 요 바깥으로 나가시면은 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있어가지고 수납 공간 좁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 여기는 거의 여기를 사용을 하시네. 보조 주방을. 보니까는 식기가 지금 식사하신 게 여기에 들어와 있어요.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넓은 공간이에요. 여기 작지 않습니다. 안에도 냉장고가 두 개가 있는데 요 바깥으로 해가지고 냉장고 하나 또 내놓으셨고요. 뭐 세탁기, 건조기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또 이제 뒤쪽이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요 주택의 뒤쪽. 요렇게 나가시면은 또 데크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네. 요렇게 이제 제가 아까 바깥에서 보여드렸던 요 공간이에요. 요렇게 해서 다시 들어가면은 이렇게 보조 주방이랑 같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되게 동선이 좋아요. 이렇게 들어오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면 볼수록 너무 좋다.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아주 층고가 높아가지고 오늘 햇살도 좋아서 그런지 아주 좋아요. 요렇게 하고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이 지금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인데, 어, 일 층 거실에서도 이렇게 그 뭐냐 전망, 조망, 풍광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넓게 펼쳐져 있어요. 풍광이 좋았는데 이 층으로 올라오면 더 좋습니다. 이 층 올라오셔가지고 방이 하나, 그리고 요 안에가 지금 붙박이장이 있어요. 앙증맞게 붙박이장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가 방이 두 개. 두 번째 방. 여기가 아주 좋습니다. 앉아가지고 진짜 망중한을 즐길 수 있어요. 야, 그 보니까는 테이블도 아주 예쁜 거 갖다 놓으셨네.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그냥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 드시거나 아니면 담소 나누시면은 뭐 하루의 시름을 다 잃을 수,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아주 휴식처입니다, 보니까. 그리고 방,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도 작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층은 이제 작지만 붙박이장이 있어요. 방 두 개. 그리고 이 층에 욕실. 이렇게 욕실의 모습. 이렇게 해가지고 일 층하고 이 층이 지금 전체적으로 방이 세 개, 어, 욕실이 두 개인 그런 주택이에요. 그리고 건평은 일, 이 층으로 해가지고 서른일곱 평인데 워낙에 안팎으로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진짜 손볼 거 하나 없어요. 이천십육 년도 목구조지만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거주하실 때 내가 뭐 손볼 거 제가 볼 때는 보통 뭐 본인 취향에 맞춰서 손보세요 하는데 이 집은 제가 볼 때 손볼 게 전혀 없는 그런 주택이에요. 가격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억 오천이라 아주 가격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주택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제가 나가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주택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촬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 티테이블을 보여드리질 않았는데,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티테이블을 또 여기다 놓으시고 요 바깥으로 안으로 앉으셔가지고 뭐 여러 가지 풍광 보시면서 담소 나눌 수 있는 여기가 또 있습니다. 장소가 하나가 마련되어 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토지 백사십오 평에 건평 서른일곱 평, 이천십육 년도 일반 목구조로 건축을 해놨습니다. 주택은 제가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팎으로 너무 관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누가 오셔도 손 하나 보지 않고 바로 입주하셔가지고 생활하시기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가격은 지금 삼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 어, 강화대교를 이용하셔가지고 해안도로 따라서 들어오시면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접근성 좋은 이 차선 도로에서 살짝 올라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가격 좋고 주택 관리 잘 된 요 주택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돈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더 멋진 여행지를 향해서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